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충북 옥천군에서 있었던 멧돼지 포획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다른 멧돼지 포획 영상을 보시고 싶을 때에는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아주포획기 5글자로 검색하시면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여기가 어디예요?
옥천군 이원면 윤정리.
예, 윤정리요. 예, 여기는 충북 옥천군 이원면 윤정리입니다. 어젯밤에 그 멧돼지가 잡혔는데요. 뭐 오늘 어린이날인데 뭐 저쪽에 청도에서도 잡았다는 연락이 오시고, 오늘 어린이날 아주 지금 공무원도 없는데 <laughs> 자꾸 연락이 와가지고 처리하기가 조금 애로가 있습니다. 오늘 휴일이라. 자, 요렇게 생겼고요. 근데 예, 아이고 뭐, 아이고 저기 앞에 난리 났네. 요게 두 마리가 같이 왔어요. 어제 그 야간 영상을 저희가 여기 이렇게, 여기는 이제 저희 공장하고 가까워서 영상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두 마리가 같이 왔다가 이제 두 마리가 같이 오건 세 마리가 같이 오건 보니까 이제 그 동시에 들어가는 경우는 양쪽으로 들어갔을 때, 그리고 이제 또 한쪽으로 같이 두 마리가 연속으로 딸려 들어갔을 때는 두 마리까지 잡히는데요. 보면은 얘들이 서열이 있어가지고 제일 힘센 놈이 제일 앞장서서 먼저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 놈이 먼저 잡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 멧돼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사장님 먹이는 뭘로 놓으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잠깐 와보세요, 이쪽으로.
먹이는 어떻게 놓으셨어요?
입구서부터 야지리, 예, 저쪽까지.
야질이 저쪽까지 뭘로?
개부, 쌀겨를.
쌀겨를 쭉 까셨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더 쓰신 거 없고요.
예.
예, 쌀겨를 쭉.
옥수수 넣었더니 옥수수는 다 사람들이 다 물고 가시오.
아, 다람쥐가?
예.
<laughs>
사람들 두 마리가 그냥 충알같이 막 물고 다녀.
예. 쌀겨가 또 효과를 냈네요.
예.
예, 쌀겨 좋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저 아침이라 자꾸 그늘이 져가지고 좋은 화면이 안 나오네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이제 일단 면에 산업팀에 한번 전화 한번 해보세요.
예.
당직자가 전화 받을 거예요. 일단 여기 멧돼지 들어갔는데 어떻게 처리하냐고. 그래서 한번 일단 전화를 해보세요.
바로 들어가야 있겠지. 산업팀에
예, 면에 저기 당직자 있을 거예요. 오늘 쉬는 날이니까 한번 비상 연락망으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한번 해보세요.
이 사람들 잘 모를 건데. 다 있잖아.
<laughs> 아니, 당직자가 이제 담당자한테 어떻게 연락을 하든가 뭐 하겠죠. 그래서 처리할 수 있으면 처리가 되고, 일단 이거를 농민분들이 산업팀으로 연락을 해서 농업정책과 그쪽으로 보고가 들어가야 이게 그쪽 실적으로 잡혀서 이게 이 보조사업이 유지가 돼서 그 이웃에 또 이 멧돼지 피해가 있는 농민들이 또 내년에도 신청을 하셔서 이렇게 이런 포획틀을 가지고 멧돼지를 포획을 해서 농작물 피해를 좀 줄이시는데 도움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저기 농가에서 그냥 바로 아는 포수 불러서 처리하시는 경우는 그 포수가 저기 환경과 포수가 이렇게 포획을 한 걸로 이렇게 그 바뀌게 되면 환경과 실적이 돼가지고 농정과에서는 농업정책과에서는 수량이 안 잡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 자체가 자꾸 축소가 되는 그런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식 보고 라인으로 이거는 농업정책과 사업이기 때문에 그 위에서는 윗부서는 그 정부에서는 이제 그 농림식품부 사업이죠. 그쪽 라인으로 자꾸 수량이 카운팅이 돼야 이 보조 사업이 어떤 실적이 제대로 보고가 돼서 유지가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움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그 농민들이 처리하는 과정에서 그냥 자가 처리, 뭐 바로 그냥 뭐 창으로 찔러서 그냥 자가 소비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런 경우, 그 다음에 그 포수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연락을 하셔서 포수가 포수의 실적으로 잡아버리고 그렇게 해서 농민들하고 그런 그 포상금을 나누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전부 이 실적에서 다 누락이 되죠. 그래서 이 농업정책과 쪽에서는 이 잡았다는, 포획틀로 잡았다는 사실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그 실적이 제대로 그 농업정책과에서는 수량이 카운팅이 안 되는 그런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 자체도 그런 좀 농민들도 협조해 주시고 관에서도 좀 이런 보고체계 이런 부분을 신고체계 이런 부분을 좀 정립을 좀 더 하셔서 이 사업이 제대로 평가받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사실 누락되는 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자, 오늘도 요렇게 오늘 어린이날인데 저희 회사 근처에서 이렇게 잡혀서 제가 직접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 자, 농민 여러분들 좀 지금 열심히 그 농번기인데요. 바쁘실 텐데 아무쪼록 멧돼지 많이 잡으셔서 농작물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아주입니다. 저희 회사는 국토의 중심인 대전광역시와 충북 옥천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국으로 납품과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는 아래와 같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아주에서 생산하는 멧돼지 포획틀과 전기 울타리 설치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멧돼지를 포획하는 방법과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농민들의 농작물 피해를 줄이고자 시군 농업정책과에서 포획틀 보조사업을 합니다. 면 행정복지센터의 산업팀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포획틀 보조사업의 신청 시기는 각 지자체별로 다르지만 보통 1월에서 2월이니까 신청 시기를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합니다. 자부담률은 20%고요. 금액으로는 30만원에서 33만원 정도면 멧돼지 포획틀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는 농민이 먼저 내셨다가 농협을 통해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기 울타리 보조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기 목책기는 시군 환경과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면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총무팀이나 민원팀에서 이 울타리 사업, 전기 목책기 사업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부담률은 40% 정도가 되겠습니다. 2022년도 주식회사 아주의 멧돼지 포획틀 제품 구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년간 많은 멧돼지를 잡았던 아주 1호는 무게가 너무 나간다는 애로가 있으셔서 올해 제품 구성에서는 제외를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아주 2호입니다. 길이가 2600, 폭이 680, 높이가 1030mm입니다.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가 없고 밟으면 문이 닫히는 즉시 작동 방식입니다. 보통은 양문을 열어 반대편에 개방감을 줌으로써 멧돼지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양문 포획 방식을 쓰고요. 제품은 이동 설치가 간편하고 바닥이 철망 마감되어 있어서 흙을 깔거나 나뭇잎을 덮어 위장하기가 좋습니다. 다음은 아주 3호입니다. 개폐식이면서 사이즈는 대형입니다. 길이가 2600, 폭이 1400, 높이가 1050mm입니다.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 없이 인계선을 건드리면 문이 즉시 닫히는 즉시 작동 방식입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멧돼지가 두세 마리 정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철망으로 마감하여 멧돼지가 땅을 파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6개의 판을 조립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부피가 커서 다른 밭으로 한번 옮기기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아주 4호입니다. 아주 4호는 2022년 신제품인데요. 사이즈는 개폐식이면서 중형 사이즈입니다. 기존 제품의 단점을 조금 더 보완한 제품인데요. 발판을 밟는 방식이 아니라 인계선을 건드려 양쪽 문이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발판을 밟지 않고도 인계선만 살짝 건드려도 문이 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농민들을 위해서 발판 방식을 인계선 방식으로 바꾸면서 무게를 약 10kg 줄였기 때문에 다른 밭으로 이동하시는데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길이 2300, 폭 700, 높이가 1030mm입니다. 발판 없이 고강도 인계철선을 건들면 즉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제품 역시 먹이 길들이는 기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양쪽 문을 열고 반대편에 개방감을 주어 멧돼지를 유인하는데요. 철망 위에 흙을 깔아 위장하면 바닥에 어떤 장애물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멧돼지가 부담 없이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포획틀의 진입폭을 조금 더 넓혔으며 인계선을 가운데 놓고 양문을 열어 잡을 수도 있으며 한쪽 문은 내리고 인계선을 3분의 1 지점으로 옮겨서 길게 들어와서 한쪽 문만 닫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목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기울타리, 전기목책기 설치 공사는 전기공사 면허를 가진 주식회사 아주의 자매회사에서 현장 설치 및 서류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아주로 전화하셔서 견적을 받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식회사 아주는 조달청 벤처나라의 아주 멧돼지 포획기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입니다. 특허청에 특허 등록되어 있으며 대전에 사무소가 있으며 본사는 충북 옥천에 있습니다. 국토의 중심에 위치한 저희 주식회사 아주와 멧돼지에 관한 고민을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주식회사 아주의 다른 여러 멧돼지 포획 영상을 보시고 싶을 때에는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아주포획기 5글자를 검색하시면 많은 포획 사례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